안녕하세요, 친구들. 혜니의 동화나라. 오늘은 마에카와 도모히로가 글을 쓰고 고바야시 게이가 그림을 그리고 이기웅님이 옮긴 불 끄지 마를 읽어줄 거예요. 친구들, 친구들은 잠을 잘 때 불 끄고 자나요? 오늘의 주인공은 집에 불을 끄는 것을 무서워해요. 어두운 곳에 무언가 있을 것 같다는데요. 그런데요, 불을 꺼야지만, 어두워져야만 보이는 것들도 아주 많답니다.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함께 슝 들어가 보아요. 불 끄지 마. 불이 꺼진 집은 어둡다. 바깥보다 더 캄캄하다. 아무도 없는 방과 계단 끝, 화장실 안, 보이지 않는 곳들. 왜일까? 어두운 곳에 무언가 있을 것만 같다. 저녁이 되면 어두운 곳이 점점 늘어난다. 나는 어두운 곳이 더 늘어나지 않도록 집안 모든 곳의 불을 다 켜고 다닌다. 그러면 엄마가 금세 불을 꺼버린다. 빈방까지 불을 켜면 어떡하니? 왜 불을 켜고 자면 안 되는 걸까? 어두우니까 밤이지. 엄마가 불을 꺼버렸다. 잘 자. 그래도 역시 어두운 곳에서 누군가 보고 있는 것 같다. 나는 어둠을 향해 말을 걸어보았다. 누구 있어? 있으면 있다고 말해봐. 없어. 나는 뛰쳐나가서 엄마한테 덥석 안겼다. 꿈이 아니야. 꿈이 아니라고 진짜로 들었어. 무슨 말이니? 없다고 말했어. 없다면서 왜 말을 했을까? 참 이상한 귀신이네. 엄마가 웃으며 말했다. 자, 이제 다시 자렴. 화장실에 혼자 왔다. 엄마! 엄마를 불러봤지만 대답이 없다. 안 들리는 걸까? 엄마, 거기 있지? 그러자 어디선가 키득키득 웃음소리가 났다. <laughs> 없어.
역시 있어. 얼른 화장실에서 뛰쳐나와 온 집안 불을 다 켰다. 밝게 만들어서 귀신을 쫓아내야 해. 그만 좀 해. 엄마가 또 불을 꺼버린다. 귀신은 어두운 곳을 좋아한다는데 불쌍하지도 않니? 손전등을 가져왔다. 어두운 곳에 사는 귀신은 분명 빛을 무서워할 거야. 나는 어둠을 향해 말했다. 갑자기 나타나도 하나도 안 무서워. 불 좀 꺼줘. 또 소리가 났다. 어디 있어? 나는 어두운 곳에 있어. 어두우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 아니야. 한번 불을 꺼봐. 온통 캄캄했다. 아무것도 안 보여. 보여. 이게 나야. 이렇게 새카만 게 바로 나야. 이러면 눈을 감으나 뜨나 똑같은 것 같은데. 눈을 떠봐. 내 뒤로 뭐가 보이니? 어두워야만 보이는 것이 아주 많아. 뭐지? 우와, 별인 줄 알았는데 우리 마을 불빛이네. 엄청나게 많은 집에서 나오는 빛이다. 나는 지금 하늘을 난다. 어둠에 녹아들어 밤하늘을 날고 있다. 굉장해. 밤이 이렇게 밝은지 몰랐어. 어두우면 더 잘 보이는 법이야. 어둠이 우쭐하며 말했다. 우리는 함께 밤을 여행했다. 밤 공기가 시원해서 기분이 좋다. 자세히 보니까 동물들도 보인다. 모두 어두운 걸 좋아하는구나. 불빛에 모여드는 건 벌레뿐이네. 아! 여긴 너무 밝아. 도망치자, 도망쳐. 펑! 불꽃놀이다. 아, 뜨거워. 깜짝 놀랐네. 밤은 조용해서 파도 소리가 더 크게 들린다. 어두운 바다가 반짝반짝 빛나며 넘실거린다. 꼭 빨려들 것만 같다. 바다 저쪽이 희미하게 밝아졌다. 이제 돌아가야겠어. 어둠이 나를 감싸더니 바닷속으로 깊이 깊이 내려갔다. 저 멀리 불빛 하나가 보인다. 저기로 가면 돌아갈 수 있어. 하지만 난 못 가.
넌 누구야? 아직 아무도 아니야. 귀신이야? 귀신이라고 생각하면 귀신이야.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놀자. 불빛에 가까워지자 어둠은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다. 여긴 어딜까? 잘 잤니? 눈을 뜨자 엄마 얼굴이 보였다. 다녀왔습니다. 엄마가 웃으며 말했다. 어디 다녀왔니? 어두운 곳이요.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. 어서 와. 오늘의 책, 불 끄지 마. 어땠나요, 친구들? 밤이기 때문에, 어둡기 때문에 더욱 선명해지는 것들이 정말 많았죠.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만약 밤에 불을 끈다면 또 무엇이 선명하게 보일지 생각을 해보고 밤에 보이는 풍경을 그림으로 멋있게 그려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오늘도 혜니의 동화나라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아요. 친구들 안녕!